여기 새알이고요. 저 보시면 새가 저렇게 아픈 척하고 있어요. 아픈 척을 하면서 저기 저 새 보세요. 자기 유인하거든요. 지금 저렇게 아픈 척하면서 한쪽 날개 들고 저렇게. 왜냐면 요 새알을 지키기 위해서, 예, 그 새들이 저렇게 유인하는 겁니다. 저쪽으로 가잖아요. 위로 날잖아요. 근데 이제 내가 이제 쫓아가면 또 이렇게 천천히 또 막 날개를 다친 척하고, 예, 이렇게 하거든요. 어디 갔냐? 제발. 여기, 날개 펴놓고, 여기 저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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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날지 못하는 척. 예. 보시면 보세요. 날지 못하는 척을 저렇게 해요. 그러면 유인하는 거거든요. 예. 저렇게 유인했다가 이제 멀리 가면 이제 자기 알 있는 데서 일단은 안심을 하는 거예요. 재밌죠? 일단 새들이 이렇게 모성 본능이 되게 강해요. 그래서 우리도 이렇게 다니다가 이제 새알들 이렇게 보면 웬만하면 놔두고, 예, 이렇게 이런 걸 놔두고 이제 이렇게 한 번씩 동영상도 찍고, 새들하고 놀고 그렇게 합니다. 어디 갔냐 또? 손이 여기 들리는데. 엄청 근데 우거져서요. 다니기가 힘들어요, 저도. 아, 새들이 또 다시 이제 자기 새끼들이 있는 데로 가겠죠? 예, 저희가 멀리 떨어지면. 자, 이상 저는 구미약초방 산쟁이였습니다. 아, 새들이 유인하는 법을 한번 알려드린 거예요. 네, 절대 다친 거 아닙니다. 자기 새끼들을 위해서 그렇게 이제 유인하는 겁니다. 살기 위한 법칙이죠. 예, 수고하세요.